1은 B 마이너스 A. 뭐. <laughs> 자, B도 1이고 A도 1인가요? 그쵸? 왜냐면 A 없어지니까 B는 1이고 B가 1이니까 뭐 A도 뭐. 그쵸? 네. 암호의 12자리 숫자는 이 복소수의 실수 부분이래. 실수 부분이 A잖아, 그치? 1의 자리 숫자는 허수 부분이래. 11이지 뭐. 뭐야, 이 쓰레기 같은 문제, 그치? 자, 복소수 Z의 켤레 복소수를 이거라고 했을 때 이걸 만족하는 복소수 Z에 대해서 Z 곱하기 Z bar. 참고로 얘는 뭘 구하는 거라고? 실수분의 제곱 더하기 허수분의 제곱. 그럼 실수분이 몇이고 허수분이 몇인지만 알면 끝난다는 거야, 그냥. 그치? 자, 그러면 뭐 얘는 어쩔 수 없어. 얘는 Z를 가정할 수밖에 없겠다. 만약에 우리가 이걸 좀 정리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구할 수 있다. 그러면 thank you지, 그치? 근데 지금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쵸? 자, 그냥 하나씩 다 전개해서 해요. 자, Z bar니까 A-BI. 계산만 안 틀리면 돼. 계산만 철저하게 안 틀리면 돼요. 싹 다 전개할게요. 자, A-B 마이너스 A B a 플러스 B. 실수 부분끼리 계산. 자, 그럼 2a 마이너스 3b가 몇이고? 5고요. 허수 부분끼리 계산. 어이구, a네. 자, a가 마이너스 2라는 거 찾았으니까 b는 몇이지? B가 마이너스 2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3인가요? 네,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 13. 알겠죠? 알겠죠? 자, 그래서 복소수는 좀 뭐가 중요하냐면, 자, 최대한 빨리 계산하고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 알겠어요? 그래서 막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선생님, 이거 너무 오래 걸려요. 이런 얘기 하잖아. 그치? 그러면 자기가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 수 있어. 자신의 계산이 방법이 좀 구린 거일 수도 있어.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빨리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자, Z의 허수 부분이 양의 실수고, 자, 얘를 만족시킬 때, 네, 그냥 넣으면 되겠네요. <laughs> 자, Z를 A 플러스 BI라고 가정합니다. 참고로 Z 더하기 Z bar는 당연히 뭐 되겠어? 2A 되겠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뭐야? 아마 A가 1이다. 자, 그리고 Z하고 Z bar. 이거 뭐라 그랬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랬잖아. 얘가 지금 2대래. A가 1인 거 아니까 B제곱이 몇이어야 돼? 1인데 여기 대놓고 했죠? 허수 부분이 양의 실수. 자, 그럼 B는 뭐여야 돼요? 1이네요. 그쵸? 자, 그럼 Z를 찾았다. 뭐요? 1 플러스 I죠?
자, Z의 16제곱을 찾으래. 와, 미쳤네, 그치? 그러니까 뭐부터 해보냐면 항상 제곱부터 해봐. 1, 1 마이너스 1 플러스 2i 이렇게 되죠? 맞죠? 자, 그러면 Z16제곱은 뭐니까? Z제곱을 8제곱 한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2i를 8제곱 한 거. 자, 그럼 2의 8제곱, i의 8제곱, i 8제곱은 1, 2의 8제곱, 256. 알겠어요? 알겠어요? 한번 알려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해, 안 해. 자, 복소수 Z하고 그 켤레 복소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할 때 Z 곱하기 Z 바의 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아, 근데 이것도 너무 심한 게, 자, 알파가 Z 더하기 Z 바잖아. 그치? 자, 이런 특징이 있죠? 이걸 그냥 무조건 뭐 돼야 돼? Z의 실수 부분에 2배 돼야 되지. 그치? 자, 이건 무조건 실수야. 맞죠? 얘는 볼 것도 없이 실수거든. 자, 베타는 특징이 있어. 베타는 Z에서 켤레복소수를 빼야 되지. 이게 켤레복소수를 빼면은 <laughs> 뭐가 나와야겠어요? 자, 이게 주의점이 있어. 그러니까 허수 부분의 2배니까 분명히 뭐 순허수 형태가 나오거나 또는 0이 나올 수도 있긴 해. 0은 순허수는 아니잖아. 그치? 자, 왜 0이 나올 수 있냐면, 자, Z가 원래 뭐니까 A 플러스 BI 형태면 Z 바는 당연히 뭐야? A 마이너스 BI니까 이걸 빼주면 원래 뭐가 되긴 해? 원래 2BI가 되긴 하잖아. 그치? 그치? 자, 이때 B가 0이 아니란 보장이 있나요? B가 만약에 0이면 이건 허수는 아니지. 그치? 0은 실수잖아. 그치? 그래서 B가 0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조심해 주는 게 좋아. 알겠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 여기는 실수고 여기는 순허수 형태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왜? 아니면 베타가 0인데 여기 없어지면 i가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자, 그러면 일단 알파는 자동으로 몇이고 2라는 거 알 수 있고, 베타는 자동으로 뭐인 거? 마이너스 i라는 거 알 수 있다고. 알겠어요? 자, 그럼 이게 뭐니까 z 더하기 z bar. 얘가 2가 되게 하면 이게 z는 실수 부분이 몇이라는 뜻이야.
1이란 뜻이지, 그치? 자, 니네가 이렇게 자꾸 의미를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지 계산을 안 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의미를 해석하면 계산을 안 해도 돼. 자, 얘는 뭐니까 Z-Z바가 마이너스 i니까 이거 허수분이 뭐란 뜻이야? 마이너스 2분의 1이란 뜻이지, 그치? 자, 그러면 이제 Z가 나오는 거야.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된다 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분명히 처음부터 A 플러스 BI라고 놓고 열심히 풀어도 상관없죠, 그쵸? 전혀 상관없지만 만약에 뭘 한다면, 약간의 해석을 할 줄 안다면 그 A 플러스 BI의 과정조차 필요가 없어. 여기서 이미 끝났잖아. 그치? 그러니까 니네가 좀 계산을 빨리 하는 연습을 해야 돼. 그러면 좋은 점이 많아요. 정말 좋은 점이 많아. 예를 들어서 숙제가 만약 200문제였어, 만약에. 그래서 난 한 문제 1분도 안 걸려. 30초면 다 풀 수 있어. 그럼 이거 100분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떤 사람은 좀 계산이 오래 걸려. 다 가정할 거 가정하고 열심히 계산해서 계산해. 그럼 좀 오래 걸릴 거 아니야. 한 문제 막 2분, 3분 걸릴 거 아니야? 그럼 어때? 200문제 푸는데 오지게 오래 걸리겠죠? 그쵸? 그러니까 어때? 니네가 하다못해 숙제하는 시간도 줄여버리면 더 심하게 얘기하면 뭐 놀 수도 있겠네요. 그쵸? 시간 많잖아. 그치? 그래서 빨리 계산하는 연습 많이 하는 게 좋아. 알겠어요? 자, 복소수 Z에 대해서 항상 실수인 것을 찾으래. 자, 기역 맞아요? 틀려요? 기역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맞죠? 그쵸? 그치? 왜 맞지? 이게 원래 켤레복소수의 성질이야. 자, 원래 복소수에다가 켤레복소수를 더하거나 원래 복소수에다가 켤레복소수를 곱했을 때 실수가 되는 걸 우리는 켤레복소수라고 부르기로 했어. 그게 이제 뭐일 뿐이야? A-bi 허수분에 마이너스 붙인 걸 뿐이야. 그치? 그치? 그래서 얘하고 얘는 자동으로 맞아. 얘네 두 개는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디귿 확인하고 리을만 확인하면 되는데 리을도 볼 게 없는 게, 야, 이거 그냥 통분하면 되지 않을까? 자, 우리 기역하고 니은이 맞다고 했죠. 그쵸? 그럼 생각해봐. 자, 얘가 실수고 얘도 실수여야 되지. 실수분의 실수는 당연히 실수죠. 그쵸? 그럼 얘도 볼 것도 없어. 이미 끝났는데 <laughs> 얘는 왜 안 되겠어? 자, 요거는 분명히 뭐가 맞는데 실수가 맞는데 얘는 뭐일 수도 있어. 순허수가 나올 수 있지, 그치? 당연히 뭐일 수도 있긴 해. 0일 수도 있긴 하다 그랬어. 자, 0이 된다면 실수가 맞지만 0이 아니라면 실수가 아니니까 항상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너는 틀렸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또 A 플러스 BI 이렇게 하고 있으면 또 오래 걸리잖아. 하지 말라고. 자, 기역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Z 곱하기 Z바는 양의 실수이다. 참거짓. 자, 참이라 그랬어. 왜 참이라 그랬죠? Z 곱하기 Z바는 원래 어떻게 구하니까? 자, 실수 부분의 제곱, 그리고 허수 부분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그치? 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은 각각 다 실수야. 그치? 자, 실수의 제곱, 실수의 제곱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서 얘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양수는 원래 0이 포함이 안 되잖아. 그치? 근데 원래 0일 때는 둘 다 몇이어야 돼? 둘 다 0이지. 그치? 그래서 니네가 또 알아놓으면 좋은 게 이것도 알아놓으면 좋아. Z 곱하기 Z바가 만약에 0이야. 이 말은 무조건 뭐야? Z는 아예 0이어야 돼. 알겠어요? 근데 여기서 대놓고 얘기했지 뭐는 아니라고. 0은 아니랬잖아. 그치? 자, 그러면 등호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맞는 거야. 자, Z 마이너스 Z분의 1이 순허수일 때 Z 곱하기 Z바는 1이다 이렇게 돼 있어. 아, 얘는 어떻게 할까? 이것도 우리 A 플러스 BI라고 꼭 가정을 해야 될까? 자, 가정하는 게 당연히 노멀하죠. 그쵸? 우리 보통 그렇게 많이 하니까. 자, 번거롭잖아요. 그쵸? 살짝 머리를 쓸게요. 자, 일단 Z에서 Z분의 1을 빼라고 했으니까, 응? 뭔 짓을 하냐면 일단 통분을 하자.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통분했다면 분모를 뭐로 만드는 게 당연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허수죠. 그쵸? 항상 이거 뭐 곱해서 유리화시켜요? 켤레복소수 곱해서 유리화시키죠. 그쵸? 자, 켤레복소수를 곱해볼게요. 맞죠? 자, 왜 이렇게 하냐면, 자, 우리 Z를 A 플러스 BI라고 놓고 그냥 풀어버리면 이거 우리 유리화시키고 해야 되니까 분모가 좀 작살나. 그 통분하면 어마어마한 식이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자, 얘를 실수로 만들었잖아요. 그쵸? 자, 분모를 실수로 만들면 분자만 생각하면 돼. 그치? 자, 얘가 지금 뭐라 했으니까 순허수야. 그럼 분자가 뭐여야겠어? 그냥 분자가 순허수면 되죠? 그렇잖아. 실수분의 뭐가 순허수가 되겠어? 순허수밖에 안 되잖아. 그치? 그치? 이 분자가 그럼 순허수가 되는 걸 찾아주자 이거야. 알겠어요? 이거는 계산을 해야지. 이게 뭐 순허수가 되는 게 우리 뭔지 알아요? 모르잖아. 그치? 이거는 계산을 해야 돼. 그래서 Z를 그냥 A 플러스 BI로 놓고요. 자, Z제곱 마이너스 1을 계산해보자. Z제곱도 바로 구할 수 있죠? 그쵸? 제곱에다가 이거 제곱 빼고 두 개 곱한 거에 두 배 빼기 1 하려매. 그쵸? 자, 여기랑 이제 누구 곱했을 때? Z바 곱했을 때. 와, 독하게 됐네요.
자, 요게 순허수가 되는지 확인하려면 소위 말하는 실수 부분이 0이 돼야 되지, 그치? 자, 실수 부분만 계산해보자. 실수 부분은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것만 계산하면 되지, 그치? 그치? 자, 실수 부분 계산할 거야. 아이, 쓸데없이 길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아, AB 제곱, AB 제곱 마이너스 A에다가 얘랑 얘 곱한 건데 I 제곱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플러스 2AB 제곱 이렇게 되나요? 그쵸? 자, 얘가 0이 되나 이건데, 자, 이거 0 돼? 뭔 개똥 같은 소리야, 그치? 야, 정리 살짝 해보면 어떻게 돼요? A 세제곱 플러스 AB 제곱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돼서 A로 묶어주면 이딴 식으로 나오긴 해, 그치? 그럼 A가 0이거나 얘가 0일 때는 실수분이 0이 되긴 한다, 그치? 근데 이렇다는 보장이 있어요, 지금? 이걸 풀라는 거지? 정신 차려. <laughs> 이게 조건이죠, 그쵸? 큰일 날 뻔했다. 순허수 1대니까, 그치? 주어진 조건은 지금 이거라는 거야, 그럼. A가 0 또는 뭐인 거, 얘인 거. 맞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Z 곱하기 Z바는 1이다. 자, A가 만약에 0인 케이스면 Z 자체는 뭐가 될 거고, 이미 순허수, 그치? 자, 그러면 Z가 어떤 것도 가능해. I나 이런 것도 가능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치? 자, 그러면 그냥 BI라고 쳐볼게요. BI라고. 정말 되는지 확인해 보게. 그러면 Z 마이너스 Z분의 1을 계산하면 되니까 Z는 뭐 되고, 일단 BI고 마이너스 BI분의 1이면 분모 분자에 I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니까 B 플러스 B분의 1 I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럼 분명히 순허수 되는 거 맞고, 그치? 그러면 얘랑 얘 곱하면 그냥 B제곱 돼야 되지, 그치? 그럼 B제곱이 1이란 보장이 있나? 자, 얘는 없지, 그치? 자, 근데 뭐는 돼? 이건 돼. 왜? 이건 실수 부분 제곱 더하기 허수 부분 제곱이 1이지, 그치? 자, 그러니까 얘는 뭐일 때는 안 되는 거야. Z 자체가 순허수일 때는 된다는 보장이 없네요. 알겠어요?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 Z 자체가 순허수가 된다면 Z 곱하기 Z바가 1이라는 보장은 없네, 그치? 자, 그래서 틀린 거. 반례는 어떤 걸로 하면 돼? 제곱이 1이 아닌 케이스 같은 거 하면 되지, 그치? 그럼 어떤 거 하면 돼? 2i나 뭐 3i 이런 걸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되겠죠, 그쵸? 그쵸? 자, 얘는 순허수이다. 자, 이것도 아까 했어. 자, 얘는 뭐였죠? 얘는 실수 부분의 2배.
자, 얘는 뭐 되겠어? 이건 허수 부분의 두 배긴 한데, 자, 이게 순허수라는 보장이 있냐 이거야. 자, 없다 그랬어. 여기가 뭐가 될 수도 있어서 0도 된다 그랬지, 그치? 자, 그러면 역시 순허수란 보장 전혀 없어. 그래서 뭐 또 예를 들어보는 거야, 이런 건. 자, 그럼 만약 Z가 지금 0이 아닌 복소수니까 1이어도 되죠. 맞죠? 자, 여기 있잖아. 0이 아닌 복소수. 복소수는 실수도 된다 그랬잖아. 그럼 Z가 1이면 Z만 당연히 몇이야? 그냥 1이지, 그치? 그러니까 어때? 1 더하기 1은 2고 1 빼기 1은 어차피 0이니까 순허수는 아니지, 그치? 이렇게 해도 되고, 심지어 뭐로 해도 되냐면 Z 자체가 순허수여도 돼. I로 해볼까? Z가 I면 어떻게 될 테니까 Z반은 뭐 돼? 마이너스 I 되지, 그치? 자, 그러면 두 개 더한 거는, 아니, 그러니까 얘하고 얘 더한 건 어차피 0이고요, 그쵸? 그럼 얘하고 얘 빼봤자 어차피 0이지, 그치? 그래도 순허수는 안 되지, 그치? 그럼 얘도 틀렸어. 알겠어요? 그래서 니네가 틀렸을 땐 꼭 반례를 드세요. 알겠어요? 틀린 예를 다 찾아내세요. 어떻게든. 알겠어요? 이게 틀린 예만 잘 찾아도 기역, 니은, 디귿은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기역. 야, 이 기역이 뭔 뜻일까? 알파하고 알파바하고 같대요. 자, 이걸 있는 그대로 해석해도 좋고 이렇게 해도 돼. 알파 마이너스 알파바가 0이라는 거하고